오늘부터 바스켓 수다를 한다고 해서요. 오늘부터 함께 하실 분들 프로필을 제가 사전에 조사를 해봤습니다. 여기 세 분 나오셨는데요. 먼저 어, 손 기자가 팔십이에요. 제가 조사를 한 게 나이밖에 없어요, 사실.
네.
<laughs> 우리 조 기자도 역시 팔십이고 우리 박광재 선, 선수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.
예.
배우 박광재 씨도 역시 팔십.
네.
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정확해요?
네, 정확합니다.
근데 박광재 씨는 제가 청소년 대표 때도 사진 찍으러 갔었거든요.
네.
기억은 못 하시겠지만 그때도 어, 어떻게 저 사람이 청소년이지 그랬었는데 근데 그 얼굴이
박광재는 이번 시즌 드래프트 전체 팔 순위로 엘지에 입단한 신인 선수입니다. 열광했습니다. 종료 버저와 동시에 댄서로 변신한 박광재는 치어리더들과 함께 코믹하면서도 섹시한 율동을 선보였습니다.
첫 회인 만큼 저희가 거창하게 좀 주제를 잡아봤어요. 한국 농구의 미래. 두 선수, 무서운 이십 대 두 선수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텐데요. 이승현, 이종현 선수입니다.
박재현의 패스를 받고 이승현, 이승현이 마무리합니다. 반대쪽 봤습니다. 먼 거리에서 올라가는데요. 이종현.
이종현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청소년 대회에서 그 보기 드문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적이 있었어요.
어, 예.
이란 상대로. 그때 열-, 결-, 극적인 결승골도 넣고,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잡지 표지에 이 프로 선수밖에 안 넣거든요. 근데 아, 얘는 된다. 얘 같은 경우는 십 년을 끌어갈 재목이다 해서 만나봤죠.
네, 저는 그 안암 그 숙소에 예, 이제 취재를 간 적이 있었는데 직접 이렇게 만나본 그 두 선수는 참 소탈하고 또 예의도 바르고 좀 뭔가 뭐 박광재 선수 있어서 미안하지만 뭔가 이 농구 선수지만 굉장히 좀 배운 느낌이 나는, 못 배웠다는 게 아니라
네. 어, 그래요. 어, 그래요. 어.
네, 저,
<laughs> 그런 게 아니라
아, 이거 참,
네, 저도
예.
예, 말씀 잘 하셔야 될 것
저 게-
그러니까요.
같은데.
경영학과 나왔는데
<laughs> 이제 이제 역대 최강 트윈타워를 꿈꾸는 선수들이잖아요. 이 두 선수를 두고 이 두 선수가 과연 케이비엘에서도 통할까?
근데 두 선수를 보려면은 이제 역대 트윈타워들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흥미로운 게 그 당시에는 트윈타워란 말이 없었어요.
네.
쌍돛대 그런 말 많이 썼죠.
쌍도대.
공포의 쌍돛대, 뭐 전봇대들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됐었거든요.
<laughs> 어, 좋네요.
그 시초가 이제 한기범, 김유택 그 세대였어요.
예.
이 명지고, 중앙대, 기아를 가면서 이제 차례차례 도장 깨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케이비엘과 한국 그 농구잔치 무대를 격파했었죠.
음. 네.
근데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마른 편이었지만 기동력이 좋았어요. 그 키에 그 당시에 이 속공 갈 때 쭉 따라가지고 공격해준 선수가 없었거든요. 또 여기에 허재, 강동희 씨가 오면서 완전히 막을 수 없는 그 팀이 됐죠. 그래서 근데 두 분한테 물어보면 되게 억울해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원래 허재가 오기 전부터 우리는 무적이었는데 다 허재에 가려졌다. 사실은 우리가 원조였다라고.
아.
저 선수 때도 코치님으로 계셔서 그때는 이제 많이 배우고 했었죠.
무서운.
네, 되게 무서우신.
아, 그래요?
엄청 깐깐하시다고.
네.
예. 아유, 아니, 아니, 박광재 씨를, 예.
아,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고기도 이렇게 되게 삼겹살도 이렇게 정확히 구우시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정확히 굽는다는 게 뭐예요?
제가, 예, 제가 뒤, 그러니까 딱, 예, 줄 맞춰서 이렇게.
그게, 그게 엄격함의 기준이 되나요? 아,
그래서 제가 뒤집으면은 그걸 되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.
아, 그래요.
야, 아직 안 익었는데 왜 뒤집냐.
무슨 뭐 빅맨 기술이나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삼겹살 이야기를.
예. 기술, 예, 기술은 제가,
자, 먼저 저랑 이름이 비슷한 이승현 선수부터 살펴볼게요. 이름은 참 잘 지은 것 같은데 사실 왼손잡이인 줄 몰랐어요.
저 보기 드문 왼손잡이 빅맨인데 게다가 또 덩치도 있고 어렸을 때 유도를 했다 그래요.
네. 예.
그래서 아주 힘이 장사입니다.
아,
뭐 김종규, 장재석 지금 프로에서 날고 있는 빅맨들도 이승현 선수만 만나면 깨갱했거든요. 워낙 힘이 좋고 스타일만 보면 예전에 그 구십 년대 뛰었던 맥도웰 뭐 닮아가는 것 같아요.
맥도웰.
물론 기록 자체는 비견될 수가 없겠지만 이 맥도웰 선수가 사실 봤을 땐 되게 무식해 보이고 힘도 세 보이고 그런 선수인데 <laughs> 근데
음. 말 잘해야 돼요. <laughs>
어차피 한국에 없어요.
네, 맞아요. <laughs> 최근 그 경기를 보면은 상당히 섬세한 선수였거든요.
어.
드리블도 할 줄 알고 패스도 잘하고 그러니까 올어라운드 선수, 그러니까 만능 선수였는데 그런 스타일에 좀 막 가까워하는 게 아닌가.
예.
네, 저는 같은 왼손잡이 측면에서 그리고 또 어, 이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소망에서 저는 이제 제스퍼 존슨 선수를 좀 꼽고 싶은데 또 존슨처럼 외곽에서 가끔씩 패스도 뿌리고 또 박광재 선수가 연세대 시절에 보여줬던 하이 포스트 서서 지역 방어를 깨는 음.
음.
그런 역할도 좀 해준다면 뭐 충분히 프로에서 뭐 사억, 오억, 육억 정도 받지 않을까요?
오? 아, 친해져야겠는데?
네.
<laughs> 아니, 근데 이승현 선수가 뭐 본인도 약간 포지션의 변화를 줬으면 좋겠다 이런 인터뷰를 한 적도 있더라고요.
네.
대학 시절 때 했던 그 플레이만으로는 사실 프로에서 많은 연봉을 받을 수가 없겠죠. 어, 그만큼 외국인 선수의 키도 높아지고 또 이 감독들의 전술들도 워낙 다양해지기 때문에 어, 저는 외곽에서 좀 나와서 뭐 물론 이런 얘기는 있어요.
음.
빅맨이 한번 외곽에 맞들리면 절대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다.
어.
네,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좋은 예도 있고.
예.
예.
네, 네.
그러니까요. 박광재 선수.
몸싸움을
<laughs>
네.
기피하게 되죠. 이제 아무래도 그게 편한, 아무래도 자꾸 편한 쪽으로
네.
음.
가다 보니까 이제 외곽을 약간 선호하게 되는데 저는 그래서 그렇지 않고 같이 좀 했으면은 이승현 선수가
음.
음.
더 훌륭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도 공, 정말 삼 점 슛, 오, 정말 잘하시던데요?
네, 저 딱 하나 넣어가지고요.
하나였나요? <laughs>
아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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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박광재 씨 같은 경우는 대학 때 진짜 날렵하고 슛도 좋고 음. 빅 맨 참 좋은 빅 맨이었어요. 왜냐면 그때
빅 맨이 삼 점 쏘는 사람이
네.
거의
제가 알기로,
별로 없었죠.
없었,
예,
네.
어.
저만 거의 쐈던 걸로.
예.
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뭐 엔비에이에서도 유행하고 있는 게 이제 외곽슛 쏘는 빅 맨을 뭐 스트레치형 빅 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박광재 선수 같은 이제 빅 맨이 있을 때는 그 조합을 만들기가 훨씬 수월하죠. 한 명이 안쪽에서 공격할 때 박광재 선수는 밖으로 나와서 슛을 던지면 되니까.
예. 어.
그러니까 박광재 선수는 참 좋은 선수였었습니다.
시대를 앞서갔던 빅 맨이었다.
어, 근데, 근데 왜
<laughs>
너, 너무 앞서갔어요.
그만두셨어요? <laughs>
그래서 너무 앞서가가지고
공격 중요하군요. 아, 이종현의 block shot! 필요한 상황. 박재현 올라갑니다. 티비 이종현! 정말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말 선수는 네, 엠브이피 이종현 선수 네 경기 모두 십육 강부터 결승전.
이 선수가 당장 케이비엘에 와도 통할까 모르겠어요.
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웨이, 웨이트만 조금 더 키운다면은 제가 봤을 땐 높이로서는 지금 제가 kbl 선수 통틀어도 제가 봤을 땐 제일 높을 것 같고요.
지금 이 미터, 이 미터 칠인가요?
네, 근데 네.
육인가요? 어.
워낙 리치가 길기 때문에.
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wingspan이 이 미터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.
얼마나 돼요?
그러니까 참 제가 부끄럽지만 좀 서볼게요.
이 미터 이십삼이면 어느 정도입니까? 네, 이러셨어요. 예.
이렇게 팔을 내- 아, 부끄럽다.
다 일어서신 거죠?
<laughs> 아니요, 지금 이렇게 있어요.
<laughs> 농담, 농담이에요.
예. 이렇게 이제 팔을 이렇게 내리면 이제 이종현 선수는 이게 이제 무릎까지 내려옵니다.
네. <gasps>
그러니까 실제 자신의 키보다 이렇게 뻗은 이 wingspan이 십 센티미터만 길어도 뭐 평균이라고 보거든요.
예.
그런데 이종현 선수는 십육 센티미터가 긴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제 키는 뭐 이 미터 십일, 십이 센티미터라고 봐도 되거든요.
예.
거기다가 포지션 대비 뭐 가장 빠른 스피드까지 또 지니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 당장 케이비엘에 진출을 해도 충분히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거라 봅니다.
빠르기도 해요. 음. 이종현 선수가 프로에 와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시각도 있긴 해요. 사실 어떻게 보세요?
그러니까 많이 힘들진 않고 약간 힘들 것 같다, 조금 고생할 것 같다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이제 공격 루트가 좀 단순하다는 거거든요.
네.
아직까지는 근데 좀 한정된 루트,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것만 하고 새로운 게 없다. 그러니까 슛도 좋아지긴 했지만 조금 더 수비를 좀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공격수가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 발전이 미흡하다라는 평가가 있어요. 근데 서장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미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런 것들 다 보여줬으니까 비슷한 눈높이로 가다 보면 좀 늦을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이제 역시 코칭 스태프의 몫이 아닌가 앞으로.
네. 음. 자, 그리고 올해는 또 큰 대회가 있잖아요.
농구 월드컵 천구백구십팔 년이었죠.
네.
음.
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세계선수권대회에 나가게 된 건데 이제 엄청나게 오래된 거죠.
구십팔 년 이후로 처음이에요. 와.
그때는 진짜로 김주성 선수가 애기였으니까 지금은 최고참이 됐고 엄청난 긴 세월 동안에 우리나라가 변방에 머물렀었는데 이제 이번 대표팀, 이번 대표팀에 과연 이제 이종현과 이승현이 나란히 승선할지가 이제 팬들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종현 선수는 충분히 안 데리고 가면 안 될 선수라 보는데, 사실 이승현 선수 같은 경우는 한번 예비 엔트리 올랐다 떨어졌었어요.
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큰데요.
백구십칠이면 꽤 큰 거 아니에요?
외국 나가 호빗이에요.
예. 호빗, 호빗은 너무했다.
<laughs> 너무했나? <laughs> 그러니까 상대팀에는 이미 유럽에는 이 미터 일짜리 포인트 가드가 있는데 아직 이 미터가 안 되는 센터, 파워포워드라면은 상당히 고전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일 미터 구십칠이나 이 미터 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차이인데 그게, 그게 큰 차이인가 싶기도 하거든요.
엄청 크죠.
어, 그래요?
네, 엄청 큰 차이죠. 네.
어.
제가 이 미터가 안 돼서 일찍 그만둔 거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아, 그 정도로 크죠.
아, 그리고 저, 저는 또 팔이 비교적 짧아가지고 농구 선수로서 불리한 조건은
이야. 아, 그래요.
어, 정말 짧,
다 갖추고
아, 정말 잘 타는 너무.
악어, 악어 팔이신데요? <laughs>
<laughs>
팔도 휘어가지고
어, 친구인데 이제 악어 친구라고 불러야 되겠는데.
이야.
배, 배우하기에는 괜찮은 몸인 것 같아요.
맞겠다.
대박이야. 섭외 전화 좀 주세요, 여러분.
네. 저도 그래서 선수 때 양말을 세 개씩 신고 한 적도 조금, 예, 조금이라도 더 커, 커지게 하기 위해서 깔창도 한 두 개, 세 개 넣고 이렇게 했는데 뭐 벤치에 있어서 크게 뭐 영향은 없어요.
예. <laughs> 반칙 아니에요?
아, 그래서 앉은 키가 항상 크더라고요.